안녕하세요. 삼성원입니다. 여기는 브레나라 아제르바이잔의 바크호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고대 종교의 사원이 있습니다. 거의 기원전 2000년 전부터 생긴 종교인데 조로아스토교 라고 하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 종교는 특이하게 이 신이 있는데 그 신이 이제 지혜의 신이고 그리고 창조의 신이라고 하는데 그 신의 형상화를 한게 무슨 뭐 얼굴이나 이런 게 아니라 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의 상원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한번 가볼 거고 그리고 불타오르는 땅이 있다길래 거기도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갈 친구는 어제 제가 같이 여행했던 중국인 친구인데 레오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랑 같이 한번 오늘은 여행 해볼까 합니다. 지금 둘다 밥을 안 먹은 상태라서 먼저 밥부터 먹고 출발 해볼게요. 이 식당인데 여기가 현지 맛집이라고 합니다. 가성비가 높아요 여호스텔 직원이 추천해준 곳이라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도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시켜봤는데 이거를 현지분들이 제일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오늘 케밥 같은거 오늘 오랫동안 벌어놔야 되니까 야무지게 먹어야지. It is like shrimp burger. Shrimp burger. Mm -hmm. <laughs> but I don't know what it is. The taste is just try this one? Mm -hmm. 이 t 리 i n k it will be better. What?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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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나 o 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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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맛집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다 먹었다. 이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좀 남겼는데 더 이상 못 먹겠어, 퍽퍽해. 어우, 빵들이 왜 이렇게 퍽퍽하냐. 제가 진짜 배 채우기 위한 용으로 먹었습니다. 아, 맛은 솔직히 별로네. 와, 아니 가려면 지하철 타고 버스 를 한번 갈아 타야 되는데 지하철이 엄청 깊숙이 있네요. 바로 왔네. <laughs> 근데 이버스는 진짜 엄청 낡았어요. 와. 이제 이거 타고 한 50분 타고 가면 됩니다. 아! y e a this way. I t h i oil maybe? This yeah. oil? Yeah. Wow. 와, <laughs> 동네에서 기름이 나오네 여기는. 기름. So funny. Funny? Yeah, I never s h o u g h a t it. t s m t Yeah, yeah, yeah. In China, man. man. Ah, really? Yeah. Oh really? Mighty mighty. Uh, I think one thousand maybe more. Oh, uh, one thousand more. Nice. One is sun god, another is dark god. Good god and bad god. The, the good god name is Mazda. Mm -hmm. Same the Japan car, you know. Mazda. Mazda, yes. <laughs> yes. yes. <laughs> Mazda. Yes, Mazda. car? Yes, uh, the yeah, yeah. name from the religion. Uh-huh. Uh, I heard that They think the god is fire. Fire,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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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and the t a r k Yeah. The fire god named Mazda. Yeah, Mazda. <laughs> 근데 이렇게 황량한데 사원 이 있는 거야? I think this place is not like touristic place. <laughs> 완전 그냥 깡촌인데 여기는. 와, 저기야 다 그냥 어 속이 파고 있네. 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Maybe this way. Where? Yeah. Do you have all yeah, I think we have to cross the. Right, r i y Yes. Yeah. 아니 지도상에서는 I think this 여기라고 하는데. Oh, I, I see that. Ah, really? Yes. 입구가 어디야? h Maybe this way. 안나 uh, oh. uh? Here? Uh -huh. So cute. <laughs> Korea, k o r 해먹고 있었는데 가 <애기가> 갑자기. <laughs> <laughs> <근데>? <웃음> <웃음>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

어? No. No? No? here. 아. 올라서. 아, 보자. 아, h e 이 구와 여기네요, 드디어. 아, 여기대 덕분에 잘았다. 갈게. 땡큐. 여기. 고마워. 야. 티셔츠? 아. Thank you. Bye. Bye bye. <웃음> 귀여워. <웃음> They're so cute. We have travel h e guys. Yeah, we have travel guys. <laughs> They're so cute and so kind. Wonderful. Wow. 생각보다 여기가 엄청 관광지긴 했네요. 저희만 그냥 이상한 데로 왔었나봐요. 와. Yeah, I thought h i s place was like a small and like tiny temple, but

이게 약간 사제복 이런 건가 봐요. 뭐야, 이거는? 와. 땅굴이 엄청 깊숙했네 근데 저기 보니까 재 같은 게 있는 것 같군, 바닥에. 여기서도 막 불을 지피고 그랬었나? 오. 와, 이건 멋있다. 잘 만들었다, 이거. 근데 신의 형상이 약간 힌두교의 신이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힌두교의 성지이기도 하다고 하네요. 음. 야. 아, 여기 적혀있네. 힌두이즘 아, 실크로드 때문에. 그래서 이 힌두교와 엄청 다양한 신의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힌두교 사람들한테는 이불 자체도 사실은 자기가 믿는 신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실크로드가 연결되면서 인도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게 되고 이 사원을 발견해서 여기서 엄청 기도도 많이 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힌두교도 여기 이 사원에서 같이 섬기게 된것 같습니다 신기하네요 아. 와 열기가 뜨겁다 뜨거워 <목소리> 제 생각에는 진짜 옛날에 이조로 아스토교가 어떻게 기도를했는지 그런 거를 좀재현을해 놓은 것 같은데 와 뭔가 좀 신기하긴 하네요. 해라 예. 베이비. 아, I think so. Yeah, yeah. I think so. 여기가 이 약간 메인타워 같은 느낌인데 불이 와 지금 인공적으로 불을 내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근데 제한적으로 이게 불이 타올랐대요 가스 때문에 근데 이 가스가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지금 일부러 이렇게 불을 피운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약간 맥반석 같잖아요 오징어 꼭 맛있겠다 종교 자체는 한 기원전 2000년부터 시작된 종교인데, 여기 사원이 지어진 건한 17세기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엄청 그 종교만큼 오래된 곳은 아닌데, 그래도 그 고대 종교를 믿고 있는 그런 사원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많이 신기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신비로워요, 뭔가. 아, 재밌어, 요 이런 거. 이제 도로아스터교의 사원은 구경은 다 했고, 다음으로는 그 끊임없는 불이 타오르는 그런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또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완전 오늘은 불특집이네요 불특집 날씨도 불같이 덥고 계속 불이 타오르고 있고 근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땅에 석유자원이나 이런 게 많으니까 가어라 그러니까 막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막 불이 붙잖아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으니까 이런 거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거기 가는 데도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버스 타고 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버스 타러 가볼게요 버스 타고 그냥 가벼히면 괜찮 s t v e r i a l o n t e r 아니, 이거 좀 작은 버스거든요? 버스 선니까 갑자기 작사인들이 엄청 타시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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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버스를 한번 더 바로 타야 되니까. 와 저기 이렇게 약간 뾰족뾰족하게 보이는 거 보이세요? 저게 다 그거예요, 그 기름 캐는 거. 와 느꼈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와다그 기름을 계속. 와 기름이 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아 근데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분명히 구글 지도에서 7분 반경으로 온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거의 2 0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오고 있어요. <웃음> <웃음> 여기 갑자기 버스가 없었는데 다들 영어를 못하셔서 사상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주 생각에는 여기 좀 쉬다가 다시 출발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그냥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여기가 뭐 귀여워. 얘는 밥도 챙겨주네 사람들이. 착사다. <laughs> 지금 이 친구랑 저랑 둘다 지쳤습니다. 여기가 더위가 네. 상당하네요. 아 완전 땡볕이라서 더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낮 2시인데 아 2시가 되니까 35도 막 이러서 그래서 다 버스가 다시 출발하는 걸 기다리는 동안 여기서 좀 쉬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뭐? 트스퍼 응? 네? 왜 갑자기 다른 버스를 사는 거지? <laughs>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가는 거 같아요. 아무도 그냥 살아가는 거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냥 보글로이 끝까지 배가 는거 같아요. 무선 시스템이 저를 보고 있어요. 근데 그냥 재밌네요. 나 가보? This exhibition is really funny. 네. 야야야 야. He is u n b e l i really yeah. yeah, e v yeah. yeah, a 가다르다. 아. 땡큐 땡큐. 와. 와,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아니, 여기 아들머니들이 엄청 친절하신 게 저희가 이현지어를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버스 기사님한테 우리 여기 내린다고 내려달라고 막 대신 말씀해 주시고 너무 친절하시고 좋네요. 아, 여기까지 포함되는 티켓을 샀거든요. 아예 살 때. 그래서. <laughs> 아. Thank you. <laughs> is that? No more, you can Why is it test more? Yes. Ah, This guy is hard. You <take> hour? <three> <laughs> <laughs> yeah, one and a half hour. Yeah, but. <laughs> <laughs> funny like your kitchen <웃음> <웃음> 와 근데 여기 가까이 가니까 엄청 뜨거워요. 이게 천연 가스가 여기서 막새어나와서 그것 때문에 자연적으로 불이 붙은 건데. 근데 불이 생각보다 막좀 소박하네요. 전 훨씬 좀더클줄 알았는데. <laughs> 여기 사람들이 동전을 던졌던데. <laughs> Do you see the coin? Oh, yeah. yeah. <laughs> 여기. 여기도 난이안 돼. <laughs> 아, 약간 좀 허무합니다. 근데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1시간 반 동안 버스를 총두번갈아탔거든요 그래서 버스 3개를 타고 왔는데, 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와서 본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불이 생각보다 좀 아담하고 좀 귀여워서 <laughs> 약간 좀 허무하네요. 근데 저기 위로 뭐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여기서 좀 구경 좀 하다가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무슨 전시관 같은 것도 있네요 근데 이런 건 모르겠고 그냥 에어컨 나와서 시원하고 좋다 <laughs> 제가 나오네요 여기 <laughs> 재밌게 잘 해놨네 이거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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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웃음> <laughs> 와 야, 바쿠의 전경이 그냥 보이네요, 여기가. 저기, 카스피에도 보이고. <laughs> 근데 뭐, 전경이 엄청 좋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냥. <laughs> 그래도 이런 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지 뭐. 이렇게 오늘 끊임없이 불이 타오르는 두 곳을 구경을 해봤는데, 솔직히 상원은 진짜 재밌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약간 허무한 느낌이 좀 강한 그런 곳이네요 그래도 이런 것도 언제 보겠냐며 나름 재밌게 잘보경 했습니다 이제 다시 이 바쿠 도시로 돌아가야 되는데 다시 버스를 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돌아가야 될것 같습니다 버스가 이쪽에 온다고 해서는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가업고 기다려 봐야 되요 와이 너무 심한데? 가지마~~ 아. Not easy <laughs> 저는 지하철 타고 잘도탔했고 레오라는 친구를 오늘 또월드시티2시까지를또 구경한다고 간다고 합니다 아 대단해 저는 근데 어제 봤을 때 별로 반응이 없어서 자, 먼저 돌아왔고, 이따가 저녁에 같이 밥 먹고 매치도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밖으로 근처에서 불 타오르는 곳들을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요. 아, 나름 재밌었던 구경이었다고 같습니다. 근데, 지치네요. 이게 뭐라고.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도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Yes, it's the other